눈반이로 떠납니다. 나 새로운 거. 그렇지, 카라스탱구. 와우, 너무 멋있어. 어우, 뭔가 이거 스킨이 가벼워. 진짜 진짜 날아다니는 것 같아.
근데 사람마다 체감이 다른 것 같아요. 효투브는 무겁다 하던가.
아, 근데 효튜브는 유튜브에서 그 제주도 PC방 가서 했잖아.
아, 그쵸.
그래서 약간 그런 것 같고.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에잉.
야, 근데
물론 힘들진
솔직히
어?
않겠지만.
왜?
제일 무거운 건 검도가.
난 백호.
아, 묵직한 감은 있죠.
진짜 나 그거 못 쓰겠어. 얼마나
입구에다 마이크로 미사일 쏘는 건 누구한테 배운 거야? <laughs> 귀엽네. 너희 내 여자친구 해라.
여자친구 감이야?
아니요. 닉네임이 중국인이잖아요.
그게 뭔 상관이야? 중국인이 취향이야?
아, 벌써 국제 결혼할 수 없죠.
아, 뭐야! 뭐야? 어? 뭐 해준 거야?
뽀록인 것 같은데?
아, 더 데미지에다가 폭탄 한 발 맞았더니 죽네. 아, 어이없네. 아, 진짜 나 이럴 때가 너무 싫어, 게임할 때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잘 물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
엎드려! 전방에 폭탄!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엎드려 쏴!
아, 야타 까비. 그냥 그럴걸. 뽕 나왔는데.
한주 있다. 한주 있다.
한 줄 있어?
한주 있다.
<laughs>
짤짤짤. 손 빠졌어.
뽕 줘, 뽕 줘!
힐러 왼쪽에.
야타, 야타, 야타. 뭐야.
왜?
이게 다인큐가 아니면 뽕을 못 받으면 죽어버리니까 참 그렇다잉. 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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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노!
번호 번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 개 똑같은데?
에?
너 되게 이런 거 잘한다. 한조 잡을게. 아, 제발 날 꼽아줘.
일리 와.
어?
근데 또 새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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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리 와.
아, 야 갑자기, 야 갑자기 그거 떴어.
니는 안 되겠다.
윈도우 그거 레전드인데? 갑자기 라이센스 종료됩니다 뜨냐 왜?
<laughs> 카트라이더 라이센스 종료됐네. 씨.
<laughs> 아니 나 깜짝 놀랬네. 왜 갑자기 게임이 꺼지나 했어.
아이. 그러니까 핵 미리미리 기간 늘려놓으라 했죠 제가.
아, 내가 좀 돈이 없잖아.
폭탄 저한테 빠졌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형님 돈이 없으면 식비를 줄여서까지 핵을 사야죠. 이게 저희의 그거 아닙니까?
그거 맞지?
그쵸. 응?
에휴, 대출 땡겨야 되나? 재민아 나 돈 좀 빌려줘.
아유 저도 제 거 사느라 안 돼요.
아유.
식비를 줄이고 핵을 사고 잠잘 시간을 줄이고 오버워치를 해라.
<laughs> 진짜 엠생이다.
이게 제 인생의 띵언입니다.
진짜
너희도 이렇게 하면 금장 될 수 있어.
진짜 개엠생인데?
너희도 이러면 금장 여러 개 될 수 있어.
진짜 개엠생이야 씨발.
에이 진짜겠습니까?
그럴 리 없지.
저는 누가 아니에요. 죽을 수밖에 없다. 이동기도 없어.
궁게이지만 모으고. 궁 또 찼다.
개꿀띠. 저도 콩 있어요. 제가 초월 뺄게요 그러면. 또 안 없으니까.
아, 초월 있을까?
있겠죠? 안 썼어요 제.
아, 야타 처음부터 있었구나. 아, 힐 밴 잘 들어간대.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용도 뺐어.
나이스. 아, 멜시야! 와봐! 빨리.
아 뭐야 왜 안 돼?
에? 나이스! 뒤에 솔 잡았어, 솔 잡았어. 왜 안 돼? 나이스.
아, 솔저까지 땄는데? 가능한가?
<laughs> 아니요, 이 탱커 <laughs> 다 죽어.
아, 뭐야! <laughs>
자폭에 2명 죽었어요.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좀 아깝다.
윈스턴 나가서 막아주겠다.
그러게. 아, 모르겠다? 아까부터 좀 판이 그랬잖아. 이해해. 놀랍지도 않아, 이제.
개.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누가 윈디를 할 때 저렇게
목표, 목표. 목표, 아.
그냥 풀 걸 그랬나? 같이 풀 걸.
자폭 뭐야? 어?
왜 저렇게 돼?
이게 다 터지네? <laughs> 진짜 알 수가 없는 게임이다. <laughs> 너무 이상해, 게임이. 용검 떠찬다. 아, 뽕! 아유, 너무 안 맞네. 그냥 용검 가요.
또 철 불사 있구나. 뺄게요, 제가. 리퍼 그런 용도지 뭐.
그건 맞는데.
환자 들켰다.
용검은 어그로만 끌어도 이득이야, 겐지. 어?
불사 뺐어요.
불사 뺐다. 아, 부활, 부활, 부활! 부활해줘! 부활! 부활!
도시지.
부활, 빨리! 나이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한자필. 리퍼커, 리퍼커. 나이스. 뒤에 디바. 저 뒤에.
3번 썰었어. 어. 나이스. 좋아. 나이스 팀.
이러면 탱커 리스폰 다 꼬였죠. 한조 오른쪽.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철 뺐어요. 불사 뺐다.
한조 잡을게. 아, 안되겠다. 한조일, 한조일. 리퍼일, 리퍼일.
리퍼커. 파티커.
바티짤. 민성, 민성이. 나이스. 아, 휴즈.
멍청한 원숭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너 뭐 성대모사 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이게 왜 죽은지 한번 봐볼까요?
어, 보자, 보자.
아, 윈스턴 점프 빠진 거 보고 쓴 거구나, 그래도.
근데 좀
그걸 보고 썼겠죠? <laughs>
모르겠다. 잘 썼네, 근데. 그래, 잘 했어.
Oh, that's right, man.